이건 몇 탈이 났어? 묘에서 탈이 난 거야. <clears throat> 그 다들 일본에 있겠네?
그죠.
열 살서부터 들어왔어, 열 살. 걔 그렇게 된 게 조금씩 나빠진 게 열 살서부터 들어왔다고.
예.
아마 곧좀 될 거야. 악화된 게. 자, 이거 용신을 뭘 잡아야 돼요? 계수가 감당을 할 수 있을까?
저, 저 없을 것 같아요.
예? 그래도 이거 용신은 여러분들 잘 잡았어요. 계수 잡는 수밖에 없어.
음,
자, 요 사주는요. 축중에 계수가 용신이죠. 무덤 속에 있는 물을 끌어다 써야 되는 거거든. 여기서 그래서 탈이 난 거야. 묘에서 탈이 났다고 보는 거야, 이거는. 진미술청에서 이상이 들어오는 거는 항상 무덤에서 탈이 났다 이렇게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돼. 이거 여기서 축토에서 묘에서 문제가 들어온 거예요. 그럼 왜 열 살부터 왜 문제가 들어오냐면은 일 호가 합화국으로 들어오잖아요. 그렇죠?
네.
합화국으로 들어와가지고 계수가 어, 축중에 계수를 고갈시키죠. 수는 신경계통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귀에 있는 달팽이관이 잘못되어 있는 거예요. 무슨 소리인지 알겠어요? 음. 그래서 요거는 얘가 증세가 나타난 거는 아마 반드시 열 살서부터 나왔을 것이다. 십, 십일, 십이, 십삼. 사 년 전에 나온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한번 물어보라고, 그것도. 음. 자, 여기까지는 다 이해가 됐어? 자, 얘를, 어, 만약에 얘가 질병이 낫냐 못 낫냐 하는 거는, 요거는, 어, 무덤에 가가지고 무덤, 뭐, 뭐, 거기는 다 화장할 거 아니야. 일본이면은. 화장을 했어도 그 터가 잘못된가, 좀, 저, 이거는 이제 이렇게 봐야 돼. 첫째는 <clears throat> 첫째는 관기가 관기가 동했을 것이다. 동하는데 음, 인사신 인사신 사명이나 어, 축술미 사명이 되든지 아니면 자묘 형살이 두든지 하여튼 그런 문제가 들어왔을 것이다. 두 번째는 어, 편인이 음, 태왕해졌을 것이다 하는 문제. 관기가 뭐 태왕한 것도 역시 또 들어가요. 동했다는 건 사진동초하고 중국이니까 그건 이따 설명을 드릴 테고, 그 다음에 재기궁이 재기궁이 에, 동하거나 그 다음에 왕해 왕해 왕하고 어, 그 다음에 태세하고 어, 태세하고 어, 형충을 때려도 또 똑같은 문제가 들어와요. 그래서 사고 질병 이런 거 관재 구설은 전부 관기궁을 놓고 보는 거예요. 요것만 놓고 보면 아주 정확하게 답이 나와. 그러니까 이제 기문둔갑의 실전풀이를 해드린 거니까 오단. 자, 여기 숫자를 매겨봐봐요. 천간이 얼마가 나와요? 이십일이 나오죠? 지진 얼마가 나와요? 십오가 나오죠? 나누기 구를 하면은 나머지가 삼. 어, 집안은 음, 육이 나오죠. 삼하고 육이 나오죠. 삼하고 육. 자, 집안수는 하나씩 더해서 여기 십이라는 데가 어, 은목이 되어 있으니까 십에서 십일로 가는 거죠. 육에서 칠, 그 다음에 팔, 그 다음에 구, 십, 일, 이, 삼, 사, 오. 천반수도 하나씩 더하는데 역행 들어가니까 십에서 구로 가는 거죠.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일, 이. 그 다음에 여기가 자, 축, 인, 묘, 신, 사, 오, 미, 신, 유, 술, 해. <clears throat> 자, 그렇게 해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음, 일은 자, 육은 해, 이는 사, 칠은 오, 삼은 인.
교수님 이거 그 기도는 유구 아니에요?
천반수가 예.
갑을병정, 갑을병정, 무기.
무가 예.
육, 육인데?
네, 근데 천반수가 오가 나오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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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있어 봐. 이거 다 틀렸다. 어. 오하고, 그러면은, 어, 이십사, 십삼에 이십일?
네.
아니, 육이지, 육, 이게.
네, 이십육가 나와요.
허허. 그러면 이십삼이 되나? 이십이, 이십, 이십삼. 그러면 천반수가 오가 되지.
예.
이거는 잘못 쓰기만 하고 다 틀려버린다고, 이게. 오, 육, 칠, 팔, 구, 십, 일, 이, 삼, 사. 여기는 인, 사는 유, 오는 진, 술, 원 묘목, 구는 신, 요거는 충미. 자, 요거 잘 기억해 두세요, 요거. 자, 자는, 자는 천간으로 바꾸면 계수가 돼요. 요, 요 사화는 임수가 되고, 이는 갑목이 되고, 요는 요 신이 되고, 요거는 무토가 되고, 어, 요거는, 음, 아니지. 사는 병화가 되고, 해는 임수가 되고, 오는, 음, 오화는 요거는 정화가 되고, 묘는 을목이 되고, 신은 경금이 되고, 충미는 기토가 되고, 요걸 갖고 육신을 붙이는 거예요. 요걸 갖고. 그러면은 일간지가 병인이니까 인, 인이 여기 들어오죠. 여기 세궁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사화는, 사화는 신금이라고 그랬으니까 여기다가 신금 이렇게 써놔요. 여러분들 잘 모르니까. 그리고 쭉 붙여나가 봐요. 신금하고 구는 요거는 겁재가 들어오죠. 여기다 겁재. 요 십은 음, 요거는 편인, 요거는 정인, 그 다음에 요거는 금금목이니까 재기, 재기. 그 다음에 요거는 정재, 요거는 음, 이, 이화는 병화니까 요거는 정관, 이거는 관기, 관기. 이제 육신하고 맞, 맞춰봐봐야 다 맞나 틀리나. 자, 그 다음에 대운을 붙이는 거는, 대운을 붙이는 거는, 음, 남자건 여자건 간에 양둔국, 양둔국은, 어, 동지서부터 하지까지, 음둔국은 하지서부터 동지까지. 하지라고 하면 양의 기운이 끝날 시점이에요. 그래서 하지 이후는 음둔국으로 보는 거고, 동지는 겨울이 끝나는 거니까 양의 기운이 태동이 되죠. 그래서 동지 다음 날서부터 하지까지는 양둔국이라고 하고, 하지 다음 날서부터 동지 날까지는 어, 음둔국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사화잖아요. 사화는 양둔국이에요, 음둔국이에요? 양둔국이죠. 양둔국은, 양둔국은 집안수는 어, 구궁 정위도 상으로 순액으로 보태서 나가고, 그 다음에 천반수는 음, 어, 역행으로 붙여서 나간다. 자, 그러면 이거, 여기 설명을 드릴게요. 잘 봐봐요. 여기가 사 세니까 여기 봐봐요. 일 세서부터 일, 이, 삼, 사, 사 세까지가 여기 들어가죠. 그렇죠? 그 다음에 어느 궁으로 가야 돼요?
그,
구 번으로 가야죠. 예, 구 번은 오서부터, 오서부터 오, 육, 칠, 팔, 구까지 들어가죠. 구. 그 다음에 어디로 가요?
예.
일 번 궁으로 가죠. 십 서부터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육 세까지 가죠. 자, 지금 얘가 몇 세예요? 십삼 세. 여기 관기궁에 들어갔죠.
네, 네, 네.
관기가 아까, 어, 우리가 사주가 열 살부터 내가 시작됐다 그랬잖아요. 여기도 봐봐요. 정확하게 열 살에서부터 시작이 된 거예요. 얘가. 관계가 동했다는 얘기야. 무슨 소리인지 알아요?
네.
이 요런 거를 몰라. 책에 나와 있질 않거든. 내 책에도 요건 안 해놨어. 요거, 요거는 실전 설명을 여러분들 해드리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사주에서는 이 오화대운에 인호합이 들어가지고 뭐예요? 구신 들어오니까 탈이 났겠다 이렇게 보는 거죠. 왜냐하면은 계수가 용신인데 계수를 고갈시키죠. 수는 신경계통인데 신경계통은 이 귀 속에는 이 달팽이관이라는 게 있거든. 이게 고갈되면은 귀가 막혀 들어가는 거예요. 그 나이가 드는 노인네들은 귀가 왜 안 들리냐면 달팽이관이 막혀 들어가거든. 신경계통에. 아주 미세한 신경이거든. 그래서 대운에서 십 세부터 얘가 잘못 들어왔다. 그러면 정확하게 관기궁도 십 세에서부터 십육 세까지죠. 그러면 얘는 십육 세까지는 이 질병이 완치가 안 된다고 봐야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 번 궁으로 가서 십칠 서부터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사까지. 그 다음에 삼 번 궁은 이십오에서, 이십오에서 삼십사까지, 아니 삼십삼. 그 다음에 여기는 삼십사에서 중궁을 기준이니까 삼십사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는 삼십오에서 삼십육이 되고, 여기는 삼십칠에서 삼십구가 되고, 자, 중궁은 삼십오에서, 삼십오에서 사십까지, 너는 사십일에서 사십이까지, 사십삼에서 사십오까지 다 끝나는 거예요. 음. 우선 뭐 집안수만 우선 붙여봅시다, 여기다가. 그래서 집안수 합계는 사십오에서 끝나고 천반수는 사십육에서 시작해서 구십에 끝나는 거예요. 집안수를 먼저 숫자를 다 붙여놔 봐봐요. 맞춰봐봐요. 내가 한 거하고 여러분들 한 거가 맞나? 얘는 양둔국이다.
사 번?
네.
중궁에 일을 넣어야지. 은복된 수를 넣어야지. 십은.
아, 십이.
집안수 십은 중궁에 숨어있는 숫자 은복수라고 그래요. 스물은자 은복수를 집어넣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녹음한 거를 여러 번 보셔야 돼요. 그래서 내 것으로 항상 만들어야 돼요. 기초부터 다 해드리면 좋은데 우리가 그렇게 시간은 없어. 기초부터 하려면 한 이 년, 삼 년 해야 될 거야 아마. 그러니까 그렇게 할 수는 없고. 자, 여기까지 이해가 돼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천반수는 사십오에서 끝나니까 사십육. 사십육에서 칠을 더하면 오십이까지. 사십육, 사십칠, 사십팔, 사십구, 오십, 오십일, 오십이. 그래서 오십이가 되는 거예요. 역행으로 들어가야 돼요. 천반은. 여자건 남자건 양동국은 집안수는 순행으로 돌리고 천반은 역행으로 돌리고, 만약에 음동국이라고 하면 집안수는 역행으로 돌리고 천반수는 순행으로 돌리고, 얘는 양동국의 집안수는 우리가 순행으로 돌렸죠. 천반수는 역행이니까 팔 번에서 어디로 가야 이제 칠 번으로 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오십삼 세부터 육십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육십이, 육십일에서 육십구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칠십에서 칠십사가 되고, 칠십오에서 칠십오가 되고, 어, 그 다음에 칠십육에서 칠십칠이 되고, 그 다음에 칠십팔에서, 어, 팔십이 되고, 그 다음에 팔십일에서 팔십사가 되고, 팔십오에서 구십이 되고. 집안수는 사십오에 끝나야 되고, 천반수는 사십육서부터 더해 나가 가지고 구십 세에 끝나야 되는 거예요. 이상이 없죠. 자, 그러면은 이제 십육 세까지, 십육 세까지 관기가 동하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제 질병에 관한 문제는 관기가 해당되는 시점에서 떠나가는 시점, 떠나가는 시점에 십칠 세를 봐야 되는 거죠. 십칠 세 재기가 들어왔죠. 안 난다 이거야.
아, 제가.
어. 십칠 세 들어온다 하더라도.
음,
그러니까 요거 안 난다는 거는 이장을 안 하, 이장을 하거나 아니면 부적을 쓰거나 굿을 하거나 이런 거를 안 한 상태에서, 안 한 시점에서는 바로 관기가 넘어가면서 십칠 세 재기가 공이 된다면 완치가 안 된다는 얘기예요, 지금. 자, 그런데 보면은 여하튼 십 세부터 십육 세까지 들어왔는데, 그렇죠? 그럼 들어왔는데 뭐가 들어왔느냐 보는 거는, 어, 중궁에 있는 거. 우선은 사진동초를 여러분들 설명을 드릴게요. 사진동초라는 거는 연지, 그 다음에 월지, 일지, 시지를 네 군데를 사진동처라고 그래요. 이 네 군데는 무조건 동했다고 보는 거야. 동하지가 않은 거는 크게 작동을 못해요. 길하면 길한 거, 흉하면 흉한 거를 크게 행사를 못해. 그러면 축토궁이 어디예요? 축토궁 여기죠. 축토궁, 축하고 인이 여기가 동했죠. 동한 거 요렇게 동그라미를 쳐놓으세요. 그 다음에 사하는 여기죠. 사하는 편인이 동했죠. 그 다음에 묘는 여기가 겁재가 동했죠. 그 다음에 중궁은 자연적으로 동한 거예요. 중궁은 금생수 해가지고 어, 사는 신금이고 어, 육은 임수가 되니까 요건 상관이 되는 거죠. 상관이 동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보세요. 요 관기궁은 집안수가 칠이에요. 집안수 칠은 정화죠. 정화인데 궁이 물의 기궁을 궁을 깔고 있어. 수궁이 들어와 있어요. 자수가 들어와서 수극화가 되죠. 그러면 요런 거를 뭐라 그러냐면 궁하고 비교할 적에는 거자를 쓰니까 거극이 됐어요. 거극이 돼서 관기가 약해졌으니까 큰 탈이 없겠다 이렇게 생각을 들잖아요. 관기가 왕하고 흉사를 대동하면 크게 병이 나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자, 여기서 잘 봐봐요. 간궁이 간궁이 토궁이에요. 토생금을 해주죠. 그죠? 금생수를 해주죠. 수생목을 해주죠. 이것이 엄청나게 지금 동한 거예요. 대각선으로 생해주는 거는, 생생을 받는 거는 그 힘이 세 배, 네 배 막 이렇게 커가는 거예요. 자, 봐봐, 보세요. 세궁의 집안수 사금은 간궁이 토궁이니까 토생금 해가지고 왕해졌죠. 이 왕해진 금이 금생수 해도 중궁의 수를 생해주고, 중궁의 수가 수생목 해가지고 곤궁을 생해주죠. 그래서 곤궁 재기궁이 어마어마하게 왕한데, 이 재기란 놈은 멀리 있더라도 관기만을 생해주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 녀석이 이렇게 와가지고 얘를 생해주는 거야. 관기가 엄청나게 왕해진 거예요, 지금. 아시겠어요? 자, 그러면은 관기궁의 살은 뭐가 동했냐 하면은, 여러분들 요거를 꺼내봐봐. 요거, 요거.
자, 칠화는, 칠화는 오화야, 오화. 칠화는 오화예요. 연지 축하고, 연지 축하고 오는 뭐가 들어왔어요? 여기 봐봐. 여기 도화가 지금 먼저 들어왔잖아. 여기 도화가 먼저 태동이 됐잖아요. 도화가 들어오고, 축하고 오하고는 뭐가 들어왔어요? 기문관살이 동했죠? 기문관살이 동했죠? 축하고 오는 그 다음에 이제 원진이 들어왔고, 그 다음에 여기 인하고, 인하고 오는 또 뭐가 들어왔어요? 격각이 들어와 있고 비부가 들어와 있고, 어, 요거는 뭐 크게 작동 안 하니까 놔두고. 자, 그래서 지금 열세 살짜리가 질병을 얻은 거는, 질병을 얻은 거는 관기가 도화살하고 귀문관살을 대동한 거예요. 그러니까 신기가 들어온 거야, 지금. 신기가 정신적으로 들어온 게 아니고 신체적으로 지금 먼저 들어온 거예요. 그러면 그게 어디서 들어왔냐? 여기서 사주상에서는 축중에 계수가 고갈됐으니까 축토, 묘에서 문제가 들어온 거다. 그렇게 보는 거예요. 우리가 신살 붙일 적에는 전부 원국에 있는 지지하고 비교를 하는 거예요. 원국에 있는 지지. 잊어버리면 안 돼요. 뭐 여기에 세궁하고 비교하는 게 아니고 원국에 있는 거하고 비교하는 거. 원, 연하고 일이 중요하니까 요 두 가지만 갖고 비교를 하는 거예요. 그럼 축토 기준에서 적에 오가 도화가 들어오고 그 다음에 귀문관살 요 두 개를 잡아줘야 된다. 그런데 여기서부터 봐봐요. 여기부터 궁에서 생을 받고 생을 받고 생을 받고 해가지고 이 관기가 어마어마하게 왕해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 사주도 전부 신이 지금 움직이는 거잖아. 그러면 이제 임인년에, 임인년에 들어오면은 인사 형살이 들어오잖아요. 임인 계묘. 요 임인년에 들어와서 요 임수가 지금 들어오면은 얘가 조금 낮을 거야.
이천이십일 년이요?
예, 내년에. 예. 임수가 들어오면서 조금 낮을 거예요. 임수 계묘, 임인 계묘 갑진, 묘진 갑진, 음, 수생 뭐 한신, 어, 그렇게 내년, 어, 어, 내년에는 좀 많이 좋아진다고 봐야 되겠죠.
그다음.
또 이제 우리가 질병에 관한 거, 관재구설에 관한 거, 아니면 사고에 관한 거는 전부 관기가 담당한다. 이 관기국만 보면 되는 거예요. 관기국이 동하지 않았는데요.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얘기지. 여기서부터 생생을 받아서 여기서 어마어마하게 커져 왕하면 동하게 돼 있는 거거든. 그래서 이게 동한 거다.